2020년 10월 프랑스 파리 근교의 한 중학교 역사 교사 사뮈엘파티는 표현의 자유에 대한 수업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2015년 테러의 계기가 됐던 이슬람 예언자 무함마드 풍자 만평을 토론 자료로 사용하기로 했죠. 수업에 앞서 그는 무슬림 학생들에게 만평이 불쾌할 수 있으니 보고 싶지 않으면 잠시 복도에 나가 있어도 좋다고 배려했습니다. 하지만 수업에 불참했던 한 13세 학생이 아버지에게 선생님이 무슬림 학생들을 교실에서 쫓아냈다는 거짓말을 합니다. 이에 분노한 아버지는 교사의 이름과 학교 주소를 온라인에 공개하며 비난했고, 이 정보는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에게 급속도로 퍼져나갔습니다. 결국 2020년 10월 16일 퇴근하던 사뮈엘파티는 학교 근처 거리에서 18세 체첸 출신 이슬람 극단주의 청년에 의해 참혹하게 살해당했습니다. 혼나기 싫어했던 한 소녀의 작은 거짓말이 온라인의 증오와 만나 표현의 자유를 가르치던 한 교사를 비극적인 죽음으로 몰고 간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생각은 댓글, 관심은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려요.